소방관들이 화재를 진압할 때 길에서 물을 공급하기 위한 시설, 바로 지상식 소화전이죠. 같은 형태, 같은 색상의 특색 없던 소화전이 형형색색의 캐릭터로 모습을 바꿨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골목 분위기를 바꾸고 있는데요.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골목 어귀에 키가 약 50cm 정도 되는 기린 한 마리가 서 있습니다. 목이 긴 기린의 빨간 반점이 푸른 하늘빛과 조화를 이루며 귀여움을 뽐냅니다.
평소에는 잘 보이지도 않았는데 이제 기린으로 저렇게 해놓으니까 잘 보이기도 하고, 지나가는 아이들도 이제 보면서 기린이다 하면서 좋아하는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가을을 상징하는 코스모스 위를 고추 잠자리가 유유히 날아다니는 풍경은 을씨년스러운 골목에 활기를 불어넣어줍니다.
장점은 애기들이 가면 이제 이런 그림 보고 좋고 이런데 옆에서 뭐 놀고 이렇게도 하겠는데.
자세히 보면 모두 지상식 소화전입니다. 소방관들이 화재를 진압할 때 물을 공급하는 시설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형형색색의 캐릭터로 옷을 갈아입은 겁니다. 달서구 미술협회 소속 작가들이 K-팝 데몬 헌터스에 나오는 캐릭터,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피카츄를 앞세워 소화전을 꾸몄습니다.
좀 알아볼 수 있고 친숙하고 좀 따뜻한 그런 이미지의 거를 이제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그런 쪽으로 구상을 하게 된 거죠.
달서구에서만 이런 소화전이 10개가 있습니다. 의회가 아이디어를 냈고 소방서는 예산을 내놓았습니다. 문화재단은 실행에 옮길 작가를 추천했고 미술협의회는 작품 구상과 함께 색을 입혔습니다.
무엇보다 어린이들이 친근하게 소화전을 인식하게 할 수 있고 또 지역 작가들에게는 창작 활동을 지원을 하면서 또 공공의 시설물에는 예술적 의미를 더하는 여러 가지 다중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디에든 있지만 좀처럼 우리 눈에는 띄지 않았던 소화전. 특색 없는 소방시설이 회색 도시를 화사하게 바꿔놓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웃음이 있는 모든 순간들 하나로 있는 우리 이야기, 웃음이 있다 하나로 있다 채널 BTV.